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 교회에 두 번째 온 것 같습니다. 수년 전에 청년 영원한 만남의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청년견 그 면례에서 아마 노회에서 이렇게 오는 바람에 제가 와서 예배 함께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두 번째로 또 여러분을 배우니까 참 은혜가 넘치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원래 오전 예배 시간에도 한 시간으로 딱 마치고 잘 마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오늘 왠지 또 은혜가 되면 1시간 5분 정도 끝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마음문을 열어놓고 은혜 받기를 주저하지 마시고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성도님 한 분이 카톡으로 자주 무슨 내용을 보내요. 엊그저께 보내온 내용이 뭐냐면, 미국 의사협회에서 왜 백혈병이 걸리고 왜 암이 걸리느냐 내용을 보니까 비닐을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플라스틱 가지고 전자레인지를 돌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뜨거운 그러한 이 음식을 비닐에다 싸고 또 플라스틱 용기에다 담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52가지, 52가지나 이제 화학물질이 발효돼 가지고 사람이 백혈병도 걸리고 암도 걸린다, 이렇게 내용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찾아보니까 그건 가짜 뉴스였습니다. <laughs> 인터넷에 떠도는 그러한 이야기였어요. 그러나 미국 의사협회에서 나오는 것은 습관을 잘 고치면은 암도 약 40% 정도까지 이렇게 안 걸리게 할 수 있고, 또한 절반 정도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내용이 발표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나 이 비닐이가 안 좋다는 것, 플라스틱 제품에 안 좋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그 맛있는 정성 어린 그러한 음식을 플라스틱 용기에다 담고 발암물질이나 아니면 화학물질이 나오는 비닐 위에 담으니까 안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우리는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성도이잖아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마음에 가시밭 만들어 가지고 오만 가지 세상 염려 다 가지고 쌓여 가지고 이 말씀이 결실을 맺겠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저녁 싹 걷어버리고 좋은 연기, 여기 보니까 금그릇 같기도 하고 은그릇 같기도 하고 정말 은혜롭고 복 있는 그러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 너무 감사하고, 그러니 은혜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통령 중심제입니다. 정말 이 나라를 우리가 걱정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아, 경제가 안 좋다는데 경제가 좀 뒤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저 일본에다가 좀 어떻게 해가지고 좀 좋은 관계를 유지해가지고 빨리 아베 정권이 좀 수출을 길이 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기도해야 됩니까? 저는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복음이 교회가 이 정권에 의해서 훼손되지 아니하고 방해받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나이가 물론 얼마 안 먹었습니다만은 평생에 살아가면서 안 어려울 때가 없더라고요. 성도들마다 나와서 기도할 때에 어렵습니다. 어려울 때입니다. 계속해서 그럴 때가 있어요. 하지만 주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 훼손되지 아니하도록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대통령 중심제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 나라를 속국으로 삼고 예수님 당시에 세계를 주름잡던 노대 로마 나라, 이 로마 나라는 삼두 정치를 했던 나라입니다. 세 사람의 장군이 정권을 잡고 나라를 좌우지하면서 살았던 그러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카이사르라고 하는, 우리가 카이사르보다 줄리어스 시저라고 하는 이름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두 사람의 정적을 무너뜨리고 그 사람이 정권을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이 정적들을 물리치고 자기가 독점하다 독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수가 생기기 시작하고 그 원로에서 보낸 사람에 의해서 암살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암살당하는 데에 이 줄리어스 시저가 자식이 없으니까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그러니까 외할머니의 동생인 줄리어스 시저의 유언에 따라서 자기 손자뻘 되는 그러한 옥타비어스를 그 양자로 삼고 유언을 따라서 죽고 맙니다. 그래서 그 유언에 따라서 옥타비아누스가 이제 정권을 잡는 거예요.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이 줄리어스 시저가 죽자마자 암살당하자 많은 정적들이 또 생기게 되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잘 이렇게 건사해서 이 나라의 정권을 잡는 거예요. 자기가 보니까 이거 안 되겠거든요. 이 사람이 성격이 아주 와일드하거나 강한 사람이 아니고 부드러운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원로회한테 자기의 모든 권한을 많이 양보를 합니다. 그러니까 원로회에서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은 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명칭을 줬는데에 이 사람에게 고귀한 자라고 하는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칭호를 내렸습니다. 원로회에서요.
성경에 보면 가이사 아우구스토라고 하는 이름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누가복음 1장에 예수님 당시에 로마 황제가 바로 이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는 왕이 아닙니다. 황제가 아닙니다. 물론 나중에 제1대 황제가 됩니다마는 이 황제가 아니라고 집정관, 시민, 이 사람으로 존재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늘 양아버지가 암살당했다라고 하는 위협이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군사를 모집하려고 호적령을 내리는 거예요. 물론 학자들에 따라서 세금 거출 때문에 호적령을 내렸다라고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만은 정치적 상황이 그런 상황으로 호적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 골짜기로 찾아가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치적인 이유로 된 것 같지만 그러나 미가서 5장 2절 말씀대로 성경을 이룬 줄로 믿습니다. 그거예요. 아무리 정치적 상황으로 아우구스투스가 자기의 정권을 위해서 그렇게 호적령내 군사를 모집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지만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성경은 진실입니다. 전에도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현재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가이사 아우구스토가 이제 황제로 등극해가지고 정치를 아주 잘했어요. 이때 로마 나라가 아주 번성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마지막 임종시에 어떤 말을 했냐면 이 중신들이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내 연기가 어땠소? 라고 묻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죽어가는 황제가 내 연기가 어땠소? 라고 물으니까 사람들이 중신들이 어안벙벙해가지고 있는데에 아, 내가 황제로서 내 연기가 어땠냐고 다시 물으니까 그 의미를 알아듣고 최고입니다. 황제님은 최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번성하도록 부강하도록 만든 최고의 황제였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배우가 연기를 잘했으면 박수를 쳐야지. 그래가지고 박수 받으면서 이 세상을 떠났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어요. 물론 그 즉시 그냥 숨을 거두었다는 것보다는 그런 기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연기와 같습니다. 여러분, 몇 막 정도, 몇 장의 연기를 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그러한 배경을 삼고 살았어요? 여러분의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이 영광대교회를 발판으로 해가지고 세계 땅끝까지 이르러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연기 인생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물론 수많은 세월 동안 약 3장쯤 갔을까요? 아니 4장 마지막을 도달했을까요? 아니면 어린아이와 같이 이제 1장도 마무리 못한 그러한 인생일까요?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생각, 아, 내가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신다라고 하면 이런 인생을 안 살 것인데 아마 후회하는 그러한 인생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럴 거예요. 내가 영광대교에 다닌 지가 얼마 안 됐고 내 인생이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나는 무대에 저 끝들이 구석진 자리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목사님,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나는 앞장 못 섭니다, 못 섭니다. 저녁 예배 나오는 것도, 새벽 기도 쌓는 것도, 주의 일을 하는 것도 나는 저 뒤에서, 아니 사이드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아니면 바쁘면 못 나오고요. 이런 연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숨겨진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중앙이 어디 있고 저 사이드가 어디 있습니까? 물론 한 달란트 받고 두 달란트 받고 다섯 달란트 받지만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연기는 주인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주인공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남은 인생 여러분 주신 사명 따라서 충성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따라서 여러분 연기 잘 마치고 하늘나라에 갔더니 면류관 받고 상급 받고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12지파 중에서 7지파가 점령을 하지고 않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물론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게으름과 나태함, 소극적인 믿음, 아니면 지금까지 정복해오면서 취득한 노약불로 충분히 먹고 살기 때문에 생명을 내걸고 저 원주민들과 싸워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무서워서 벌벌 떠면서 아마 점령을 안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점령하지 못한 것 때문에 여러분 책망을 받고 그 일을 위해서 그림을 그려오라고 하는 명령에 따라서 나중에 제비 뽑아서 분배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은 게으른 것을 싫어하십니다.
아이고, 권사님들 간증을 들어보고 우리 장로님들 간증도 들어보면 옛날에는 전부 다 한 가닥씩 했어요. 옛날에는 전부 다 이 교회를 위해서 충성했어요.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화순 출신입니다. 화순군 화순읍 개소리 일구입니다. 웃지 않으시네요. 마을 이름이 독특해가지고 그곳 출신이기 때문에 옛날 화순 서현교회, 지금은 서현교회입니다만은 서북교회라고 했어요. 화순 역전이 있는데요. 그 교회 출신이거든요. 어렸을 때에 저는 이제 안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쩌다가 한번 여름 성경학교라 가보면 마룻바닥에 있어요. 마룻바닥에. 거기 옹기종기 분방 공부를 하면 군데군데가 시커멓게 마룻바닥이 썩어져가는 그러한 현상이 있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니까 위에서 비가 샌 것도 아니고 그 교회를 위해서 새벽마다 몇 사람 안 되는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들이 눈물로 뿌리는 자국이었더라고요. 그 자국이었더라고요. 한국교회를 부흥을 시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애쓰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영광대교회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역사성이 있잖아요. 역사성이. 그 역사 속에서 수많은 눈물을 흘린 것 때문에 어떻게 한 사람씩 전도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사회주의 아니면 세상에 나가서 자기의 성격이나 기질에 따라서 도무지 말 붙일 사람도 못 되는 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와서 안내하면서 주워들고 또한 이제 여러 가지 배려해 주면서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고 설교자가 더 하고 싶은 그러한 교회가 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랬는데 지금은 어떠냐 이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다들 말씀을 하는 것을 보면 과거를 뜯어먹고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과거에는 이런 적이 있었는데, 과거에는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헌신했는데, 내가 어떻게 섬겼는데에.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지금 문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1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할렐루야. 요셉이가 꿈의 사람 아닙니까? 팔려가서도 하나님 붙잡고 믿음 붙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애굽의 총리로 삼아주셔가지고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곡식을 만들어서 풍족하게 됐습니까? 그런데 그 야곱이가 그 굶어 죽게 되고 이제 모든 양식을 거두었을 때에 보니까 자녀들이 꼼짝을 안 하는 거예요. 꼼짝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지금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흉년이 들어가지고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만 바라보고 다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야곱이가 창세기 42장 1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외침이 성령의 음성으로 우리에게는 안 주실까요? 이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아니 이 교회의 큰 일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너희는 어찌 보고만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너희는 어찌 보고만 있느냐? 라고 외치지 아니할까요? 여호수아 28장의 내용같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왕기상 18장 21절의 말씀대로 엘리야가 갈멜산 산상에서 그 머뭇거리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어느 때까지 돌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할렐루야. 말씀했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내가 구원받는 백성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이 영광대교회에 내가 목숨 바쳐 충성을 다짐했던 직분자라고 하면 주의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믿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충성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머뭇거리면서 가만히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과거를 뜯어먹고 살면서 말입니다. 연기자가 연기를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대에서 내려와는 게 밖에 없는 거예요. 무대에 일단 올라오게 되면 여러분, 연기자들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이번에 청년 하나가 이태리에서 성악을 공부하고 와서 광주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에 목사님 오세요. 참으로 오페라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문화예술회관에서 오페라를 한다고 해서 카르멘이라고 하는 오페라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관람을 하게 됐습니다. 가서 보니까 물론 한 사람이 나와서 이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수십 명이 나와서 노래를 하더라고요. 유심히 한번 봐봤어요. 야, 저 수많은 사람 중에 정말 목소리 크고 정말 리더 같은 사람 몇 사람만 하고 저 뒤에 있는 사람들은 과연 무엇을 할까? 초등학생 합창단에서도 오기도 하고 어디 대학교 무슨에서 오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무대 위에서 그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수십 명이 올라와서 오페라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도 게으름 푸는 사람이 없더라.
저 뒤에 섰다고 해서 입만 뻥긋뻥긋하는 것도 아니고, 저 옆에 저 가로막 앞에 섰다고 해서 좀 화려한 그러한 조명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해서 가만히 노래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모두가 다 한 동작 동작 하나를 최선을 다해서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장로님 아니십니까? 여러분은 권사님 아니십니까? 아이고 나는 구역장도 아니고, 아이고 나는 교사도 아니고 찬양대원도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주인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찬양을 드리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이 영광 대교회를 섬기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받는 사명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사명을 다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연기는요, 우리는 그때와 그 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살아있을는지, 아니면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천국에 들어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이제 4장 마지막까지 왔는지 어떻게 하냐 이 말이에요. 나이 따지고 상관없이 가는 것이 인생인데, 순서 없이 가는 것이 인생인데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셔주시고, 나는 목사님도 아니고 장로님도 아니기 때문에 저도 컴컴한 사이드 인생인데에 내가 무슨 할 것이 있느냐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 온 성도들이 같이 주의 일을 아름다운 비전을 세워가는 데에 함께 협력하고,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수고해서 이 영광대교회가 정말 큰 일을 하더라고요. 정말 놀라운 일을 하더라고요. 목사님도 얼마나 훌륭하십니까? 그런데 앞으로 더욱더 큰 일을 감당하고 복된 역사가 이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어느 때까지 하려고 하느냐? 왜 그렇게 머뭇머뭇거리고 있고, 언제까지 지금까지 노랑물 가지고 먹고만 살고 있고, 언제까지 사명을 감당하지 않겠느냐? 성령의 음성으로 오늘 우리 모두에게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점령하지 못한 이 가나안 땅을 돌아다니면서 그 땅을 여러분 지도를 그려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그려온 지도를 가지고 제비 뽑아서 분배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으로 비전을 위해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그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정복해야 될 땅을 구석구석 그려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이 10년 남았는지 100년 남아있는지 알 수 없으나 여러분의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아브라함이 꿈을 그려가지고 이삭이 받고 이삭을 통해서 야곱이가, 야곱을 통해서 요셉이가 받듯이 여러분의 가정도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기생이었지만은 여러분 참으로 라합이 그 하나님 앞에 복음을 듣고 그 쟁취하는 믿음으로 할 때에 거기에서 보아스가 나오고 요벳이 나오고 하나님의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에 이르는 복된 역사를 이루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미약합니다. 내세울 것 없는 줄 모르겠어요. 그러나 역사를 보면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세우는 열심이 있는 성도는 그 자녀의 자녀들을 통해서라도 여러분 다윗의 집같이 점점 강성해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하고 행복하고 평안한 세월을 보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이면에 아버지 다윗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계신 분들 다윗 한번 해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가문이, 여러분의 후손들이 다음 세대가 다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그림을 그리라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그림을 그렸습니까? 물론 어렸을 때부터 역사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역사적인 상처 때문에 늘 들고 있는 것이 검정색만 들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목사님, 안 되라고? 뭐 되라고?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성령님이 계시는데, 믿음이 있는데, 복음이 있는데 왜 자꾸 억울하게 검정 크리파스만 갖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무지개 색깔 아름다운 그러한 화려한 인생을 살고 있는데 허물하고 늘 부정적이고 폐쇄적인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계시면 우리의 상처도 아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오. 은혜 받으십시오. 성령 충만해서 변화되십시오. 그래가지고 내 마음의 억눌한 상처를 다 없애버리고 이제는 아름답게 꿈꾸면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 와서조차도 여전히 들고 있는 이 크리파스가 검정색만 들고 있어서 온 구역 식구들을 그냥 검정에게 칠해버리고 교회도 은혜 못되게 검정색으로만 칠해 부정적으로만 칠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빨주노 파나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그러한 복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이 일도 오늘 본문의 말씀이니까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더라고요. 할렐루야. 교회는 조직이 있고 질서가 있습니다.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질서에 따라서 믿음의 사람 요셉, 다니엘, 스룹바벨, 모르드개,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마가복음 11장 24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여러분 보입니다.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하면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은혜로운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 저희 교회에서 뭐 자랑 아닙니다. 저는 너무 목회를 잘못해가지고 아주 적은 교회에서 아직 1000명이 못 되는 성도들 가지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만은 이 교회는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이 밤예배 모임인데도 목사님은 참 활동하시는 것도 그렇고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 장점이 있다라고 하면 기도하는 거예요. 수요일 밤보다 새벽 기도가 더 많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런데 권사님들이 저를 위해서 월요일 저녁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권사님들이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가정들이 평안해지고 자녀들이 살아나더라고요. 할렐루야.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월요일 날 그 기관에서, 권사의 기관에서 나와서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주일 아침이면은 9시부터 권사님들 나와서 주일 아침이면은 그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가 9시에 나가보면은 강대상 밑에서 무릎 꿇고 권사님들 몇 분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은혜가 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이 교회는 더 기도하는 사람이 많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서 아름다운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고 은혜가 넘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음 세대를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주신 사명이 있어요. 사명이 있어요. 왜 머뭇거리고 있느냐? 왜 지체하고 있느냐?
그래서 우리에게 그림을 그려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간 주신 사명에 따라서 성령님이 역사한다라고 하면, 아, 내가 시작해야 되겠다. 예배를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전도하는 일에 내가 시작해야 되겠다. 내가 청소하는 일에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구역 예배를, 구역 식구들을 섬기는데 내가 시작해야 되겠다. 이런 소망이 여러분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체하지 말고 열심을 한번 품어보세요. 그림을 아름답게 그리면서 비전을 세워가면서 여러분 세워가면 우리 인생이 정말 나머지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되고 하늘나라에 가서 면류관 받고 박수받는 인생이 되지 않겠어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